어머님 농장에 왔습니다. 예, 이제 그 김장철이잖아요. 그래서 이제 무 뽑고요. 그리고 이제 배추 이제 뽑으려고 그러는데, 아유, 올해 농사는 별로 이렇게 재미 못 본 것 같아요. 네. 좀 모자른 거는 좀 나중에 사다가 다시 절임 배추해서 다시 배추 김장하던 사다 먹던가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무 좀 잘 나왔죠? <laughs> 예, 우리 어머님이 다리 안 좋으셔가지고 앉아서 또 이렇게 무를 또 뽑고 계십니다. 네. 그래도 그 자연산이 좋지 않습니까? 그죠? 키워서 먹는 맛. 예. 예. 배추도 벌레가 먹어도 이게 더 맛있는 거 아니에요. 그죠? 이렇게. 예, 예. 참, 김장 잘해서 올 겨울도 또 아주 따뜻하게, 예, 행복하게 또 <laughs> 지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예, 여러분들, 날 너무 춥네요. 감기들 조심하세요. 네, 감기 걸리면 안 됩니다, 여러분들. 우리 어머님 건강 기원 드리고요. 고맙습니다.